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경희궁 지니보살입니다. 이번에는 뱀띠분들 9월달 운세.
네.
이분들은 일단은 가정적인 문제가 먼저 들어온다. 자, 남편과 자녀하고의 어떤 부딪힘에 대한 문제가 될 수도 있고, 이 어떤 가족적인 부분에서 불화 아닌 불화가 생긴다. 이상하게 뭔가 안 좋으면 하필 딱 그 시기에 딱 접어드는 게 있어요. 그러면은 멀쩡히 가만히 있다 갑자기 느닷없이 별것도 아닌 말 한마디로 그때부터 이제 뭔가가 이렇게 불거지는 거야. 이달만큼은 내가 조금 참아야 돼. 좀 이렇게 말도 참고 뭐 화도 좀 참고 내가 좀 참아야 돼. 그러니까 버럭이라 그래야 될까? 욱 이런 게 조금 올라오거든. 그래서 이 뱀띠 분들은 내가 조금 참아서 좀 이렇게 가는 게 어떨까. 그래서 가정적인 어떤 불화를 잠재워 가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이 뱀띠 분들 그리고 법적인 문제거리가 조금 생길 수가 있다. 이거는 예를 들어서 지금 당장에 대한 부분이 아니에요. 지금 당장의 부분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신축년에 있었던, 경자년에 있었던, 아니면 올 상반기에 있었던 이 관재가 슬슬 드러나는 시기다. 법적인 어떤 문제거리가 슬슬 물 위에 떠오르는 시기가 되니 뒤돌아보셔서 우리 집에 혹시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마무리는 잘 되었는지 그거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겠어요. 근데 이제 요런 부분은 내가 이제 힌트 하나 드린다면 작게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 있어. 작은 세금 있잖아. 예를 들어서 뭐 수도세라든지 뭐 전기세라든지 뭐 자동차세라든지 뭔가 이렇게 작은 적게 나가는 수 있는 세금, 요런 부분을 조금 내가 한 달 정도, 두 달 정도는 밀어. 그러니까 연체를 일부러 시키는 거지.
네네.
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야.
음,
큰 어떤 세금은 무조건 내야지. 나라가 피해볼 수 <laughs> 있는 그런 세금은 무조건 내야 되는데, 그러다가 이제 세금 폭탄 맞으면 안 되니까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내야 되는데, 그런 거 말고 큰 뭐 한두 달 정도는 괜찮은 것들, 진짜 뭐 크게 뭐 전기 끊어지고 뭐 이럴 정도가 아닐 정도로 한두 달 정도는 연체시켜서 가는 것도 내가 하나의 비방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. 한두 달 정도 일부러 연체를 시켜서, 그리고 이제 요거를 9월달, 10월달을 지나고 그때 내시면 돼. 그렇게 작게 넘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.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돈은 나갈 수는 있어. 그러니 돈 나갈 거리는 이미 어차피 나가야 되면 어쩔 수 없거든. 근데 그럴 때는 어떠한 또 하나의 방책이라고 하자면 일부러 예를 들어서 내가 운동을 안 했어. 그러면 운동을 일부러 끊으세요. 헬스를 나가든 뭐 PT를 받든 뭐 필라테스를 하든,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남성분들도 마찬가지고, 굳이 안 나가도 안 나갔었던 거. 예를 들어서 운동은 내가 그동안에 계속 안 했어. 안 했는데 이거는 내가 새로이 끊어서 나가는 거잖아. 요런 거는 일부러 하란 얘기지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운동을 일부러 끊어서 운동과를 나가든지, 만약에 자녀가 있으면 자녀의 학원이라든지 이런 거를 하나를 더 늘려서 학원 쪽으로, 뭐 예를 들어서 운동 쪽이 됐든 뭐가 됐든 하나를 더 늘려서 더 돈을 나가게끔, 그런 식으로. 이런 거는 돈이 나가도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거잖아. 나의 자산이 되는 거고. 그러니까 이런 걸로 차라리 나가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. 이 뱀띠 분들은 진짜 어떤 법적인 부분이나 이 가정적인 부분만 잘 넘어가셔도 9월달은 난 충분히 큰 탈 없이 무해무덕하게 잘 넘기는 거니까 여러분 신중하셔서 가정적인 어떤 부분 없이 다 웃으면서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잘 참고하셔서 감사합니다.